언니 오빠들 안녕! 오늘은 밀본의 트렌드 컬러 탑 파이브 리뷰를 해볼 거예요. 밀본은 국내 염모제 시장 압도적 판매 일 위 브랜드이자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아시아 브랜드로서는 압도적 일 위인 것은 누구도 부정 못할 거예요. 그 말인 즉슨 옷가네가 허벌나게 많은 브랜드라는 말인 것도 사실이에요.
돈 많아?
그렇기 때문에 거의 분기별로 신컬러를 출시하고 있는데 기본 올디브 라인부터 어딕시 라인, 페일 라인, 딥 라인, 보떼 라인, 에노그 라인, 트렌드 컬러 라인 등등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은 염색약을 내놓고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거기서 거기인 비슷한 컬러들이 이름만 다르게 출시되는 느낌인 것도 사실이에요.
돈 많아? 돈 많아?
아무튼 이 수많은 염색약들 중에서도 분명 잘 나가는 컬러들이 있을 건데 그 순위가 궁금해서 밀본 측에 문의를 해본 결과 이와 같은 답변을 받게 되었어요. 일 위 헬시시나몬 구 레벨, 이 위 헬시시나몬 육 레벨, 삼 위 모드네이비 육 레벨, 사 위 스모키 매트 애쉬 칠 레벨, 오 위 헬시시나몬 팔 레벨. 탑 파이브 중 헬시시나몬이 세 개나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구 레벨, 육 레벨, 팔 레벨이 일 위, 이 위, 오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요. 저도 헬시시나몬 컬러 정말 많이 쓰고 있었는데 다들 똑같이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. 하지만 저는 레벨은 무시하고 컬러로 봤을 때 탑 파이브가 무엇인지 궁금해졌는데요. 그래서 밀본의 컬러별로 봤을 때 탑 파이브 컬러를 다시 한번 문의해본 결과 일 위는 헬시시나몬, 이 위는 모드네이비, 삼 위는 스모키 매트 애쉬, 사, 오 위는 헬시헤이즐과 시어모브핑크라는 답변을 받게 되었는데요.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전부 적빛을 잡고 매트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한 컬러들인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사 위와 오 위만 웜베이지와 핑크 색상인 걸로 보아 많은 헤어 디자이너들이 밀본 염색약에 바라는 점, 그리고 찾아 쓰는 이유가 뭔지 알 수가 있는 것 같다는 결론이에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다섯 가지 컬러의 색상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십사, 십육, 십팔 레벨 베이스에 염색해서 각각 베이스별로 색이 어떻게 입혀지는지를 확인해 볼게요. 그 전에 리뷰 영상 준비하는 거 솔직히 엄청 빡세거든요. 구독하기 먼저 꼭 눌러주고 시청해 주실 거죠? 만약 구독 안 눌러준다면 첫 번째 컬러는 헬시 시나몬이에요. 아마 이 염색약을 쓰는 사람들은 애쉬 그레이를 표현한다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밝기의 브라운을 염색할 때 붉은기 없이 차가운 느낌을 만들고 싶어서 사용할 거라 생각하는데요. 그 니즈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로 나오는 염색약이 사실인 것 같아요. 괜히 일 등은 아니라는 거죠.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 그 이유는 충분히 설명이 되리라 생각이 드는데요.
의외로 고명도 밝기에서 애쉬 그레이를 표현하는데도 나쁘지 않으니 고명도에도 사용해보시는 것도 추천하고 싶어요. 두 번째 컬러는 헬시 헤이즐이에요. 헬시 시나몬과 짝짝꿍 컬러인데요. 헬시 시나몬이 쿨 톤 느낌이라면 헬시 헤이즐은 웜 톤 느낌이에요. 세 번째 컬러는 모드 네이비예요. 이 컬러 역시 붉은기를 잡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쓰이는 컬러인데요. 파란색이 진하게 표현되는 컬러예요. 그렇기 때문에 붉은기가 많을 경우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. 살짝의 붉은기가 있는 모발을 사용할 경우 이와 같이 녹빛이 돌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하는 게 좋아요. 네 번째 컬러는 스모키 매트 애쉬예요. 이 컬러 역시 파란색이라 생각하면 되는데요. 모드 네이비와 비교를 해보면 색은 더 흐리지만 녹빛은 더 많이 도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게 뭘 의미하는 것이냐면 스모키 매트 애쉬가 더 원색에 가까운 파란색 컬러이고 모드 네이비는 이것저것 색이 더 많이 섞여진 파란색이라고 설명을 해주면 이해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음, 그냥 이 색깔을 참고하길 바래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컬러는 시어모브핑크예요. 이 컬러 역시 은근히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컬러인데요. 저는 개인적으론 잘 쓰지는 않고 있긴 해요. 솔직히 이런 컬러는 밀본이 아닌 다른 브랜드들이 더 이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뭐 어쨌든 개인적인 취향들이 있는 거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이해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? 어?
자, 지금까지 밀본 판매 탑 파이브 컬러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다음번에는 압도적인 일 위 컬러인 헬시 시나몬만 가지고 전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영상 끝까지 다 본 김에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할게요. 끝!